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갤러리 골프 피터초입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부탁해요. 네, 오늘은 후지쿠라사의 새로 나온 샤프트죠. 바로 스피더 엔엑스의 세 번째 모델 스피더 엔엑스 블랙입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살펴보러 가시죠. 네, 여러분, 지금 보시는 모델이 바로 스피더 엔엑스의 세 번째 시리즈 스피더 엔엑스 블랙 샤프트입니다. 검정색 유광과 무광을 적절하게 반반씩 조화를 하여 아주 멋들어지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게 참 보기가 좋습니다. 어, 색상이 블랙 컬러이기 때문에 어떤 헤드 컬러와도 아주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룰 것 같고요. 상당히 세련되고 상당히 멋쟁이를 위한 디자인의 샤프트인 것 같습니다. 어, 상당히 예쁘게 잘 나왔어요. 네, 요즘에는 많은 분들이 샤프트 피팅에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는데요. 요즘 유행하는 벤투스 샤프트보다는 스피드 엔엑스 시리즈가 훨씬 더 가볍고 휘두르기가 좋은 그런 샤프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벤투스 샤프트를 좋아하시지만 벤투스 샤프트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는 그런 샤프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엔엑스 샤프트, 어떻게 보면 비거리를 위해서 개발된 샤프트인 만큼 여러분들에게 확실히 조금 더 편안한 골프를 만들어 줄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새로 나온 스피더 엔엑스 블랙 샤프트 저와 함께 느껴보러 가시죠. 네, 시타를 위해서 자리를 옮겼습니다. 네, 저는 스피더 엔엑스 블랙 샤프트 육 에스에 핑 지 사삼공 헤드를 달아서 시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확실히 편안하게 휘두르기 좋은 샤프트인 건 확실합니다. 기존 제가 썼던 샤프트는 벤투스 모델인데 벤투스 모델에 비해서 확실히 가벼운 느낌이 있고요. 오랜만에 보는 약간 로우 킥 계열의 샤프트예요. 샤프트의 킥 포인트가 mid low kick인데 어, 최근에는 미드 킥 위주의 샤프트들이 대부분 나오는데 이 mid low kick 샤프트가 오랜만에 나오니까 이 타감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상당히 소프트한 게 좀 특징입니다. 아무래도 mid low kick 자체 샤프트가 이렇게 임팩트를 잘 잡아주기 때문에 훨씬 더 아마추어분들이 편안하게 치시기 좋은 샤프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다만 단점이 있다면 로우 킥 계열의 샤프트는 좀 흔들림이 있다는, 안정성이 떨어진다는 부분들이 단점이었는데 이 가벼운 샤프트가 휘두르는 내내 그런 느낌을 주진 않습니다. 상당히 안정성이 높아지면서 임팩트는 견고하게 나오는 상당히 좋은 느낌의 샤프트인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쳐보도록 하죠.
네, 육십 그램 S 샤프트라서 무게감이 좀 느껴질 줄 알았는데 실제로는 휘둘러 보니까 그런 느낌보다는 가볍고 편하고 부담없이 아주 자연스럽게 좋습니다. 네, 여러분, 요즘에 스피더 엔엑스 샤프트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저희 갤러리 매장에는 보시다시피 스피더 엔엑스 블루, 그린, 블랙 이 세 가지 모델의 오십 그램 S, 육십 그램 S 샤프트가 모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스피더 엔엑스 이 샤프트가 궁금하시거나 손맛이 궁금하신 모든 분들은 저희 갤러리 골프로 오셔서 언제든지 시타를 하시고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스피더 엔엑스 블랙 샤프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다음 편에는 스피더 엔엑스 블랙 샤프트와 스피더 엔엑스 그린 샤프트의 비교를 한번 해보려고 하니까 다음 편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갤러리 골프 피터초였고요. 언제든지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주소와 연락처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갤러리 골프 피터초였습니다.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